안녕하세요. 오마이베란다 키핑장에 왔습니다. 거리대 기온이 49도까지 올라가는 거 보고요. 정점을 찍은 시간이 1시 반에서 2시까지 정점을 찍더니 2시, 그때부터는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해서 한 3시 반쯤 되니까 42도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슬금슬금 준비해서 키핑장으로 왔답니다. 데리고 올 다육이도 있고 지난주 분갈이해서 데려다 놓은 다육이들 선물도 줘야 되겠고 궁금도 하고 안 올 수는 없고, 요 멀로가 요 아이는 두 번째 물 먹어야 될 아이고 얘는 첫 물을 먹어야 될 아이인데 일주일 분갈이 먼저 했다고 생장점이 더 화사한 것 같아요. 그냥 심리적으로 심정적으로 그렇게 보이는 거겠죠. 그리고 아르제는 깍지가 많았었어 가지고 분갈이 하다 말고 깍지 약을 쳐주고 지난주 분갈이 했는데 화분의 생기가, 다육이 얼굴에 생기가 확 들어왔어요. 물은 굳이 이번 주에 안 줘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냥 한 주 건너가 보겠습니다. 현재는 물을 열심히 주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패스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아파서 요양 온 요 아이도 깍지로 몸살을 했던 다육인데 지금은 깍지가, 그래도 깍지가 살짝 보이는 것 같아서 요 아이는 약을 한번 더 쳐주고 가야겠습니다. 아, 깍지란 놈이 독한데요. 씻어서 약까지 쳐서 분갈이 새로 해줬는데도 안에 뭔가 하얀 게 보이는 게 신경이 쓰입니다. 자세히 한번 봐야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새로 데려온 아이, 요 수연이가 창틀에서 밀려났어요. 이번에 썬다님이 보내온 아이들 너무 이뻐가지고 창틀에 두려다 보니까 창틀에서 약간 미워져 있는 수연이랑 웃자라려고 스탠바이 한 목대가 이렇게 틈이 벌어지고 있는 페리도트 굳혀야 되겠다 싶어서 얘도 데려왔고, 천대 전송이는 페리도트랑 친구니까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 핑크 라우톱인데요. 얘도 데려왔어요. 얘는 제가 뭔지 모르지만은 확실히 더 굳혀져야 제 이름에 맞는 다육이가 될 것 같고, 지금은 잎장이 너무 기름기름하고 뭔가 본대가리가 없어서 여기서 굳혀야겠다 해서 데려왔습니다.
요 아이도 밀려난 <laughs> 치와와 엔시스 금인데요. 밀려나서 지금 키핑장에 왔고요. 밀려나서 키핑장에 오는 것이 더 나은 선택지일 수도 있죠. 얘는 잠깐만요. 이 아이는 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가 그 모체라면 얼굴이 되는 새아이 뿌리 내린 걸 확인하고 요 화분에다가 둥근잎 비치 후리대만 심어 주렸더니 화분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싹둑 자른 줄리아나 얼굴은 아직 뿌리 안 내렸던데 그냥 같이 심어서 데려왔어요. 이 안에서 뿌리 내리면서 적응해서 새로, 그러면 감쪽같이 개체수가 늘어나서 새로 줄리아나를 샀고 새로 둥근잎 비치 후리대를 산 것처럼 감쪽같지 않을까요? 온 김에 보면 요 아이 6월 5일에 적심했나 이래저래 이제 한 달이 되어 가는데요. 6월 12일인가 그렇게 시간이 많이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 자구가 나서 그 자구의 성장 속도도 엄청 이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키핑장은 이렇게 선풍기를 돌려주고 있고 천정에 차광도 해주고 하니까 더운 중에서도 무탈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구들도 매우 많이 커서, 근데 이 자구들이 클 때 이 잎사귀는 가위집 내줘서 하엽지게 해줘야 되나요? 아니면 그 광합성을 하도록 놔둬서 성장에 어떤 조력을 하도록 두는 게 맞는지요? 저는 <laughs> 몰라가지고 지금 물어봅니다. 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 가위집을 줘서 영향이 가지 않도록 해야 하는지, 요 잎사귀가 일을 해서 그 광합성을 하도록 내버려둬야 되는지, 어떤 선택이 맞을지 선배님들 알려주세요. 둥근잎 비치후리대 적심해서 자구 성장하는 거. 그 다음 요 아이는 네트망에 있던 아이인데 둘 중에서 한 아이는 데려와 봤어요. 네트망 안에서도 지금 요 매직잼 골드나 레티지아가 요 시기에 가장 잘 웃자라는 다육이 중에 저는 하나더라고요. 작년에 중품, 저로서는 거금을 주고 큰 다육이를 샀다가 수형이 망가지는데 망가지는데 걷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 아이를 보냈던 거 생각하면 요 아이도 혹시 잘못될까봐 일단 데려와 봤습니다. 그 다음에 온슬로우 합식해준 다육이 이제 자리는 잡지 않았을까 싶은데 물을 주고 가면 좋은데 물 줄 시기는 아닌 것 같고 뿌리가 좀 노출돼 있는데 흙을 좀 보강해 줘야겠습니다.
이렇게 지난주에 왔던 다육이, 요 백봉도 분갈이 한 지 그렇게 막 오래되지 않았죠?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분갈이 해주길 잘했습니다. 계획은 가을까지 놔뒀다가 분갈이 해주려다가 이웃 그 언니가 미리 분갈이 해줬는데 그 다육이가 너무 이쁘게 커서 아, 미루지 말자 하고 분갈이 해줬죠. 그 다음에 그 언니가 여기 주변에 우리 이 시집가는 처녀 여러 개 사서 나눠주셨는데 이 시집가는 처녀가 다부땡님이 가임낭이라고 이름이 두 개더라고요. 시집가는 처녀이기도 하고 가임낭으로도 불리는데 제 것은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고 달달 굳혀지면 이 잎사귀 라인으로 꽃분홍색 그 라인을 무는데 아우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 이파리가 커서 부담스럽더니 얘가 시간이 지났을 때 얼마나 이뻐지는지를 보고 났더니 점점 더 사랑스럽습니다. 가임낭, 시집가는 처녀, 예쁘게 그 색깔 물 때 또 보여드릴게요. 아이보리 지난주에 참 이뻐졌다고 했는데 장맛비와 폭염 속에서도 무탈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그 다음 창다육이 볼게요. 야생 마리아가 한동안 제가 지금 7월 초인데요. 5월 말까지는 열심히 물 주다가 그 다음부터는 물을 2주에 한 번이나 띄엄띄엄 줬고 지금 물을 안 준 지 한 2주쯤 된 것 같습니다. 물을 물고파하는 상태에서 색깔을 물었는데 아유 이쁘죠. 모양도 수형도 앙다 물었고 색깔도 물었고요. 여름철에 창다육이 이렇게 이쁜 줄 몰랐습니다. 붉은색 다육이가 유난히 무름으로 잘 가기도 하던데 제시가 그렇게 빨갛더니 이번 장마철에 색을 좀 뺐네요. 가운데 연두연두해졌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빨간색을 많이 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레드와인, 요 아이도 레드와인인데 요 아이가 더 굳혀졌을까요? 색깔은 더 진하고요. 레드와인이라도 레드라기보다 주황색을 입고 있는 레드와인이고요. 요 옆에 얘가 블루 와이번인데요. 데려올 때는 별 특징이 없었고 잎사귀가 동글동글한데 예쁜 꽃 모양이었다 그 정도인데요. 손톱이 이렇게 빨갛게 찍으면서 상단에서 보면 아이고 이렇게 누가 그리려고 해도 패턴이 정확하다고 해야 되나요? 너무너무 이쁘죠? 블루 와이번. 블루 와이번 사랑스럽습니다. 이게 색깔이 조금 스카이 빛으로 가면 도테랑이나 블루 드래곤 같기도 하고요. 예쁘죠? 블루 와이번입니다.
옆에 문경이 언니가 홍시를 데려와서 제시하고 홍시는 자매인 듯도 하고 남매인 듯도 하고 쌍둥이인 듯도 하고 뭐가 다른지 한번 보자고. 지금 색감을 물고 있는 농도만 다르지 둘 다 진해지면 흡사 똑같을 텐데요. 유통을 시키는 농장주가 이름을 다르게 불러서 제시가 되고 홍시가 되지 않았을까요? 홍시 옆집에서 찬조 출연 왔습니다. 요즘 대세 멀로, 여기 왕대풍 왕얼커니 멀로 두 개 아래에 작은 멀로, 얘들은 제가 1년 키웠는데도 사이즈가 이만밖에 안 해지네요. 올가을에는 오렌지빛을 좀 내주면 좋겠는데 저도 멀로 이렇게 많아요. 오팔리나도 요 아이는 키핑장 사장님이 팔고 있는 오팔리나 데려와서 심었던 아이고, 요 아이는 작년에 인천에 가서 사왔던 아이인데 잎이 훨씬 이 아이가 빨리 짤뚱해지고, 얘는 이제 키핑장 생활한 지 일주일 남짓밖에 안 됐으니까 빨리 짤뚱해져서 둘이가 함께 예뻐지면 좋겠습니다. 오팔리나. 요 흑장미가 장마철 지나고도 요 가운데 색감을 빼지도 않고요. 좀 얼굴이 기우뚱 했는데 이제 많이 수영이 하늘 보며 두 팔 벌린 다육이 같이 <laughs> 하늘을 보는 흑장미가 되었답니다. 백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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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조입니다. 아우, 세상에 곱기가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 그런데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가까이 비춰서 이렇게 큰 느낌을 주지만 사실 너무너무 작은 얼굴이에요. 굳혀져서 저기 우암도의 가장 작은 사각 화분에 다 채워지지 않는 얼굴이니까 작은 사이즈죠. 백조 너무 곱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어이 꽃을 보고 말리라 했던 긴잎적성이가 꽃몽우리를 물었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긴잎적성은 다른 다육이 물 주는 것보다 텀을 더 짧게 해서 물을 줘야 돼서 여기 있으면서 시간이 한 5시로 넘어갈 즈음이면 물을 좀 주고 가려고 합니다. 아, 꽃이 예쁩니다. 긴잎적성 꽃을 담아봅니다. 이렇게 아직 한 테이블 전체에 다육이가 차지 않아서 일부러 통기 삼아 저는 화분들을 따닥따닥 붙여놓고 있지 않은데요. 카메라에 담고 제 눈에 담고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육이 이야기 다른 이야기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